안녕하십니까, 일공조아입니다. 지금 가스 되메우기 작업을 한번 그레이드 빔 바가지 갖고 와봐서 지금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속도가 약간 빠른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지금 양을 대충 맞췄는데 중심이 안 잡혀갖고 일단 다시 한번 양을 후딱후딱 시하게 한 다음에 다시 면을 잡으려고 합니다. 이게 그레이드 빔 바가지가 회전 링크 없는 차들은 차 수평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일반 링크 차들한테는 안 맞을 거예요. 네, 회전 링크 차고 있는 차나 틸트 그런 차들한테는 아까 써먹기가 좋을 거예요. 일반 차들은 그냥 골재 나라시 할 때 좀 평평한데 많이 삐뚤면 안 되고요. 일단 중심이 잡아져야 되니까, 중심이 안 잡히면 이것도 삐딱하게 되니까. 근데 회전 링크나 틸트는, 특히 틸트 같은 거에 틸트는 말도 말할 그것도 없고, 회전 링크도 약간 자세가 삐딱해도 자세가 좀 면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쪽 가생이가 배수로였는데 빠지네요. 그냥 어차피 여기는 했다는 신용만 내도 되니까, 여기는 좀 있으면 여기 토목에서 빗물받이 지금 거진 다 나가는데 다 놓으면 여기는 바로 인도 구간이라 흙을 깎아 먹어야 돼요. 흙을 깎아 먹어야 돼 갖고 굳이 뭐 레벨 맞춰 갖고 반드시 할 필요 없고, 그냥 우리는 되메우기 했다는 표만 내면 됩니다. 근데 너무 지저분하게 흙만 덮어놓으면 좀 남 보기도 그렇잖아요.
그레이드 빔 바가지가 골재 나라시 하기에는 진짜 좋은데 이렇게 돌이 있는 데서는 조금 써먹기가 그래. 왜냐하면 밑에 철판이 제 거에는 밑에 철판이 얇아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보강을 했어요. 이제 철판을 보강을 했는데 그래갖고 이제 이런 돌 작업에도 조금 이제 찌그러지는 게 이제 덜하니까 버텨주니까 그래서 지금 한번 시범적으로 시험 삼아 써보고 이게 괜찮으면 이제 다음에는 이제 하수간 거 이제 되메우기 할 때도 남들이 예상 못한 데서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이게 앞에 보면 앞에는 나라시판이 길고 앞에는 튀어나왔고 뒤에는 저거 할 때 앞에는 이제 양 끌고 갈 때 그때 요긴하게 써먹고요. 이제 이렇게 대고 당기는 거는 앞에 나라시판이 기르면 기름대로 하면 조금 파먹는 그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들어주면서 해야 되더라고. 근데 이거는 이 짧은 대로 하면 그냥 대고 그냥 쭉 긁어주면 돼요. 지금 돌이 많아갖고 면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출발이요.
이제 시대가 변함으로써 이제 지금 이제 회전 링크가 조금 이제 대세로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회전 링크나 틸트를 사갖고 그 기술을 써먹지 않는다면 그 별 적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회전 링크를 어떻게 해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달았으면 이거를 이제 얼마나 써먹을 건가, 100%, 110%, 120% 활용을 할 건가 이제 생각을 해보고 연구를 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누가 이거 돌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써먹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일단 저는 이제 철판을 약하니까 보강을 한 상태에서 한번 되메우기를 한번 써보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제 쓰다가 많이 느리면, 이제 많이 느려지면 그냥 옆에다 버려놓겠죠. 아, 너는 안돼, 패스하고 이거는 아니야 하고 저거 하겠는데, 현재까지는 그래도 딴 작업보다 그냥 바가지로 하는 것보다 빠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연구해서 이제 이게 되면 이제 다른 사람들도 보고 그 방법이 이제 판단을 해갖고 괜찮으면 이제 이렇게들 이제 내가 써본 기술을 쓸 테고요. 아니다 싶으면 안 쓰겠죠. 근데 이제 쓰든 안 쓰든 한 번씩 이제 해보는 거죠. 이제 제가 우리 육더블들이 1200 흉간, 1000mm도 뻐거운데 1200 흉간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오무리가 들리고 그래갖고 앞으로 이렇게 저거 하는데, 앞으로 이렇게 하면 무릎박 샤우드 같은 데가 무리가 많이 가요. 근데 제가 2년 전에 찍은 우수관 시공 이런 방법도 있어요. 거기에 보면 지게바닥 안으로 차갖고 또 흉간을 드는 게 있어요. 그게 그런 방법으로 들으면 흉간을 1200짜리까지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그때 그 방법을 이제 제가 이제 저거 했을 때 제가 뭐요 1200짜리 2단으로 싸놨는데 그 텐이 그거를 내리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실링 바 걸고 뭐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내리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만 나와보시라고 내가 저거 하니까 사람 품도 안 들어가고 지게발로 번쩍 알아갖고 내리니까 내려갖고 그 놀대를 한 20m를 주행해야 돼요. 근데 텐이 그거 따까따까딱 가면서 저거 하는 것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대기하라고 내가 이거 숫자만큼 얼른 갖다 주겠다고. 그러니까 일도 빠르고 사람하고 텐은 흉간만 놓으면 되는 거고요. 이제 그거는 깊어갖고 제가 못 놓고요. 괜히 그거까지 내가 한다고 했다가는 차 홀랑 뒤집어지니까 좀 거리가 멀었거든요. 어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어떤 것 같아요? 일단 이것만 보면 면은 그냥 편하게 편하게 긁는구나. 시간이 그냥 현재까지는 시간이 빠르죠. 면 잡는 거 그냥 대충 바가지보다 면 잘 나오고요. 신경 장비기사가 신경을 안 써도 되고 그렇게 신경을 안 쓰면서 긁어도 되고, 이거 벼 사면 이렇게 긁을 때도 가까이 오면 올수록 회전 링크를 꺾어줘야 돼. 그래야지 각이 맞아요. 그냥 당기면 각이 안 맞아요. 그것도 이제 하면서 이제 터득했고, 또 우리 양아치 형이 먼저 몇 개월 먼저 달았기 때문에 양아치 형이 기술 습득한 거를 이제 같이 공유를 하고, 그 하수관거 되메우기 할 때 골재 나라시 하는 거요. 그것도 회전링크 있는 차들은 일반 차들이 아무리 빠르다고 해도요, 회전링크 차에 있는 차들 요령만 알면요 그거 못 따라가요. 우리 양아치 형이 알려준 건데, 골재를 이제 토공 잡고 테이프 깔고 토공 흙 집어넣고 이제 골재 깔 때, 이제 마지막 골재 깔 때 골재 이제 일단 분배를 하잖아요. 끌어다가 분배를 하고 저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마찬가지예요. 끌어 가운데다 볼록하게 싸갖고 분배를 해요. 분배를 한다 하고 이제 타이어로 막 정신없이 밟을 거 아니에요. 이제 뒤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사람들 들어오지 말라고 하고 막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사람들 겁나서라도 못 와요. 못 들어와요. 그럼 밟은 다음에 이제 면을 딱 잡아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일반 차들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일반 차들이랑 이제 회전링크랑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이제 지금 여기서 이제 나라시를 하려면 이게 골재면 막 돼갖고 막 면 딱 잡고 옆에 아스콘 있는데 싹 이렇게 긁고 또 이쪽도 이렇게 긁고 이제 면 한번 볼록하면 눌러주고 사람들 밀대질하고 저거 빗자루질하고 따라오잖아요. 이제 각이 안 맞으면 좀 파인돼 있으면 막 거기에 골재가 차고 막 저거 하니까 사람들이 밀대 밀고 빗자루질하고 하잖아요. 근데 회전링크는 사람이 나중에 이렇게 빗자루만 갖고 서 있다가 쓱쓱 그냥 쓸기만 하면 돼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가운데 일단 대충 양을 쫙 맞추고 이제 가생이 긁을 때 보세요. 이렇게 해갖고 바가지가 이렇게 지금 나라시판이 꺾어진 거예요. 그러면 저쪽 깊은 데를 아스콘 바닥에다 대고 그냥 쭉 긁는 거예요. 쭉 긁는 거예요. 이쪽도 대고 쭉 긁어요. 그럼 가운데가 좀 볼록하잖아요. 그럼 가운데는 그냥 등허리로 스무스하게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깔끔해요. 콤비로 누르고 저거 해도 면이 반듯하게 잘 나와요. 근데 이거를 우리는 회전링크 차들은 아스콘 바닥을 대고 그냥 긁는 거니까 초보자도 그냥 막 대고 그냥 긁으면 되는 거니까 빠른 거예요. 막 우리 나라시 막 조금 오다가 뜨면 다시 긁고 다시 긁고 하잖아요. 이거는 그런 게 절대 없어요. 그냥 바닥에다 지금 이것처럼 바닥에다 대고 쭉 긁는 거니까 긁으면 나라시 잡히듯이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순간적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 이게 간판이 걸리니까 순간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제 이쪽 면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계속 시도를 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순간적으로 아 저거 어떡하지? 간판 다칠 텐데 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고 그래서 아 괜찮네 하면 이제 그게 이제 제 기술로 이제 써먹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은 유튜브가 있어갖고 이런 누가 이렇게 영상을 보면 괜찮은데 해갖고 자기 거를 만들고, 괜찮으면 무조건 어떻게든 저거 해갖고 자기 거를 만들어야 돼요. 어떤 방법이 있는데 포크레인이 옛날처럼 그냥 단순하게 상차를 그냥 흙을 퍼서 상차를 하고 나라시를 하고 그런 시대는 끝났다고 봐요. 특히 6더블 같은 경우에는 6더블이나 3더블이나 타이어 장비는 워낙 일을, 특히 6더블은 그 개잡부라는 별명이 있잖아요. 이것저것 너무 많이 일을 하니까 그 개잡부라는 그 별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많이 하니까 이제 옛날 시대하고 틀리게 이제 연구를 해갖고 더 저걸 이제 연구를 하고 더 많은 이제 기술을 저거를 하고 한다고 봐야 돼요. 지금은 그냥 옛날 하던 대로 하면 이제 이것도 별의별 다 한다, 왜 그렇게 사서 고생하냐고 하는데, 시대가 발전하면 그만큼 저도 이런 것도 연구하고 발전해야 된다고 좀 봐요. 나중에는 미래에 가서는 이제 이런 기술도 그냥 단순 그냥 기본 저게 기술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요게 탱크 가는 이제 양 맞추는 것도 이제 이게 과연 될까 해갖고 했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거는 조금 약간 속도 차이가 약간 빠른 것 같아요. 약간 많이는 차이 안 나고, 많이는 차이 안 나고 약간 빠른 것 같아요. 약간. 이제 그 약간 빠른 거는 왜 약간 빠르냐면, 이게 나라시판이 넓으니까 약간 빠른 것 같아요. 이거는 바가지 넓이였으면 바가지보다 좀 느릴 테고, 그래도 이제 한 2m, 2m, 2m 돼 보이는, 2m, 2m, 5, 2m 50은 안 돼 보이고, 2m도 여기서 보니까 안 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넓어서 빠른 거죠. 넓어서. 이게 나중에는 사면 잡을 때 그 다음 서버 이제 사면 잡을 일이 있으면 이제 눌러가면서 사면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 기술을 한번 또 이거를 갖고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그레이드 빔 바가지가 생소한데 회전 링크를 단 이상 이것도 숨어있는 기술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씩 시험 삼아 한번 해보고 이게 괜찮으면 내 기술을 만들고, 이제 다른 분들도 유튜브를 보고 아 괜찮다 그렇게 판단됐을 때는 이제 자기 기술로 만드는 거고요. 자기 거로 만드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지게발 안 와서 1200까지 저거 하고 우수관 시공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 영상에 보면 그 지게발로 이렇게 하고 사람들 그냥 실링바로 그 밑에다만 깔아놓게 하고, 제가 흉관 지게발로 찍게 하고 지게발을 사용해서 물고 그리고 실링 바 위에다 놓고 하면 고무링 할 때 실링 바로 하면 작은 거는 괜찮은데 큰 강 같은 경우에는 고무링 끼는 것도 일이에요. 근데 실링 바로 하면 움직여 갖고 뭐 튀고 그러잖아요. 벗겨지고 그러면 얼굴 한 대씩 맞고 그럼 아프다고 하고. 근데 지게발로 딱 잡아놓으면 고정이 돼 있으니까 사람도 마음대로 힘을 줄 수가 있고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저는 그거를 제 특허 기술이라고 봐요. 왜냐면 제가 그거를 먼저 유튜브에 내놔갖고 알렸잖아요. 알리고 또 그 말 그대로 그 드래그 레이싱 하는 거 있잖아요. 포크레인들. 그것도 세계 최초 저거 한 것도 그 말이 맞다고 봐요. 그거는 앞으로 영원히 누가 그 대회를 하면 저거 밀콩조아가 저거 했던 건데 이런 거 했던 건 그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 자부심이 있다고 봐요. 그런 게 이제 먼저 했다는 게. 이것도 누가 먼저 했는지 몰라도 일단은 저는 영상을 먼저 찍은 거니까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그죠? 합법한 거죠? 영상이 있는 거니까. 근데 저는 기술을 혼자 공유를 안 하고 이렇게 다 이제 좋은 기술이 있으면 이제 같이 이제 공유를 하는 거죠. 공유를. 저 앞에 지금 틸트차가 있어요. 볼보, 그 볼보에다가 3,600만 원짜리라고 하는데 틸트 다 해서 3,600만 원 준 것 같은데, 그 차가 빗물받이를 시공을 하는데 이렇게 맨홀을 들을 때 뒤에 집게로 이렇게 물어갖고, 이 옆에 이거 긁는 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안 긁어줘도 돼요. 그냥 이쁘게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여기 다 깔 건데 흙을 바로.
그 3,600만원짜리 저도 그렇지만 좀 비싸게 투자해갖고 레벨기까지 달았어요. 레벨기까지 달아갖고 저한테 단가가 많이 약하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다른 차들은 얼대인데 그래도 저 차는 1대인 것 같더라고요. 1대인데 55만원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지금 6W이 60만원인데 좀 제대로 못 받으면 57만원, 8만원까지 받아요. 근데 이제 차가 상주에 있으니까 이제 저렇게 받고도 이제 맞으니까 이제 하는데, 어디서 빵빵거리는데 기술이 아까 안타까워요. 그냥 좀 비싼 돈 주면 그만한 값어치를 단가를 받고 해야 되는데, 제가 틸트를 달았다면, 잠깐만요. 여보세요? 예. 예. 아니 왜 덤프를 댔다가 취소했어요? 누가 취소했어? 예. 반나절이요? 반나절 30만원인가 그럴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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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거 하고 그것만 하기에는 덤프가 시간이 남잖아. 그거 여기 배수로 여기 있잖아요. 지금 우리 되메우기 하는데 여기도 요 안에까지 배수로 다 쳐줘야 되는 거예요? 돌멩이는 다 묻어버렸죠. 여기 내가 배수로 막 그 까뭉개 가면서 밟아가면서 저거 했잖아. 뒤에다 또랑 파놓고. 담장 말고 식당 쪽으로 우리가 감 묻었잖아요. 여기 배수로가 있었잖아. 근데 물이 땅속으로 스며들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 시간 많이 걸리는데 배수로 지금 바닥만 지금 평평하게 지금 대충 나라시 하고 있거든요. 나라시 하는데 배수로까지 치려면 여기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주차장 옆에서 우리 지금 가스가 전기 나오고 하는데 지금 나 이제 거기 되메우기 지나가려고 하는데 거기에 또 이거 그래요? 이거 시간 많이 걸리는데 어차피 이거 토목애들 지금 바로 하면 이거 배수로 다 뭉갤 거 아니요. 그럼 덤프는 어떻게 할 거예요? 불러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아까 반장님이 덤프를 부른 거예요? 아, 뭐 진작에 왜 그렇게 해? 그 덤프 배치하는 사람한테 구축중기 제가 얘기해갖고 그 반나절 일단 부를게요. 그 30만 원이에요? 내가 알기로는 30만 원으로 알고 있어. 일단 실어주고 나중에 이거 배수로 쳐야겠네. 그때는 덤프가 놀겠네. 지금 부르면 조금 1시까지 잘하면 올 것 같고, 일단 빨리 지금 나오라고 할게요. 예. 아, 전화 통화 오래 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요쪽 가생이로 여기로 배수로가 있었는데 이게 배수로가 바로 없어질 거예요. 어제 배수로 채워가면서 턱박이를 했는데 이 배수로를 그대로 살려줘야 된다고 하네요. 나중에는 좁아갖고 배수로가 이제 가운데로 이제 이렇게 지나가는데 말짱 도루묵 됐어요. 지금 이거 한 거야. 이제 저는 이제 배수로를 그걸 죽여도 거기에 이제 알아서 땅으로 흡수되고 화장실에서 이제 물 조금 쓰는 게 저거 하는데, 바로 없어질 거 저거 해갖고 그냥 없애버렸는데 이걸 만들어 줘야 된다고 하네요. 일단은 이런 거는 이제 다시 하면 되고요. 배수로 이렇게 몇 나라시 했으면 이제 배수로만 쳐갖고 옆에다 그냥 흙 뚝식으로 싸놓고 그런 식으로 빠지면 되죠. 근데 배수로를 처음부터 쳤다고 하면 제가 이거 그레이드 빔 가지고 하지를 않고 저거 바가지로 아예 한 번에 시간이 걸려도 만들어 갖고 나오겠죠. 그리고 지금 11시 48분, 제일 중요한 겁니다. 11시 48분이면 일하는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거, 누가 뭐라고 해도 얼른 끝내야 되는 거. 밥 먹으러 가야 돼요. 밥 먹으러. 여기 늦게 가면 지금 벌써 몇 그룹이 떼지어서 들어갔는데 식당이 여기하고 저기 있는데 여기는 좀 좁아요. 그래서 줄을 벌써 많이 섰어요. 한 20m 줄 섰어요. 그래서 빨리 가서 줄 서갖고 밥을 먹어야 돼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